네, 안녕하셨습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창고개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창 하니까 무슨 창고라고 하는 의미가 떠오르게 되는데요. 사실 우리가 전국적으로 지방마다 이렇게 창자가 들어가는 고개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대표적인 게 사창리, 사창고개 같은 경우가 되겠는데, 결국 이 사창이라고 하는 조선시대에 있었던 각 향촌 자체에서의 빈민구제재단 기관이었던 이 사창에 있는 고개라는 의미로 이런 사창고개라는 것이 우리가 익숙하게 들어봤던 지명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 새창고개의 경우도 자, 창고가 있었다는 점에서는 공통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용산구 효창동에서 마포구 도화동으로 넘어가는 고개 부분에 있었던 선혜청의 별창고가 바로 이 만리창인데, 만리창이 이 선혜청의 창고 중에서는 가장 늦게 이 만들어진 창고다 보니까 결국 새로 만들어진 창고라는 의미로 새창이 되게 됐고, 그 고개의 이름이 그래서 새창고개가 됐다는 거죠. 다른 말로는 신창고개라고 불렸던 것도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그 창고가 있는 동네 마을을 흔히 새창마을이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결국 이렇게 교통상의 요지에 있는 창고 주변에 있는 마을이라는 얘기가 되겠고, 그곳에 있는 고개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났을 때 일본군의 그 혼성여단이 이곳에 주둔하게 되었었던 것 또한 바로 이것이 중요한 전략적 거점이 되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지금 경주 오부도에서 보게 되면 표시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만리창이 되겠는데요. 이 만리창의 위치를 확인해 보게 되면 바로 이 용산이 쭉 이어지는 꼭 바로 이 마포 나루와 용산 나루 사이를 연결하는, 그래서 도심으로 들어가는 이 나루에서 도시로 들어가는 이 물자가 운반되는 중요한 루트상에 바로 이 만리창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만리창은 이 선혜청의 별창이라고 하는데, 천육백팔 년에 이 대동법 실시 이후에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 바로 선혜청이죠. 종전에는 소위 조용조라고 해서 전세, 요역과 군역, 그리고 소위 공납이라고 하는 이렇게 조세 종류가 다양했었던 것을 통합을 해서 결국 또 대동법이 실시가 됨으로써 모든 조세의 전세화가 이루어지게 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등장하게 되는 게 바로 이 선혜청이 되는 것이죠. 선혜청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까지 다양하게 조세를 담당하던 기관들이 통합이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만큼 이 선혜청의 영향력이라는 것이 대단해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혜청이 위치했던 자리는 지금의 남대문 시장 쪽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남대문 시장, 어, 입구, 그러니까 남대문인 이 숭례문 가까이에 선혜청이 위치하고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숭례문이 되겠고, 그 바로 옆에 이 선혜청이 위치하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선혜청 기관 자체가 대단히 큰 규모를 이렇게 이루고 있었다라는 것을 이 평면도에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선혜청에 본청이 있고, 그것 말고도 곳곳에 이런 창고들이 있게 되니까 선혜청 별청이라든지 동쪽에 있는 동창이라든지 북쪽에 있는 북창, 지금도 북창동 이런 것들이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명칭이 붙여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선혜청은 이 호조를 능가하는 최대의 재정기관으로 <coughs> 자리 잡게 된 것이 바로 선혜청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정승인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이 자문을 하는 도제조가 되어 있는 기관이 바로 이 선혜청이 되겠고요. 이것은 마치 의정부를 유명무실하게 만들었던 비변, 비견, 비변사에 비견될 정도로 조선 후기 세입의 대부분을 관장했던 기관이 바로 이 선혜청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기능 자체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겠고, 여기서 따르는 많은 문제점들에 대한 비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폐지되지 못하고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 때까지 존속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선혜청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 선혜청의 별창으로 창고로서 운영이 되었던 것이 만리창으로서, 원래 이 만리창이라고 하는 것은, 어, 군자감에 속해 있었던 곳으로 군수품의 저장과 출납을 맡았던 군사기구였습니다. 그 규모 자체가 대략 삼십만 섬 규모의 곡식을 관리했었던 것이다 보니까 대단히 큰 규모였었고, 특히 그래서 도성 안에 본감이 있고 또 숭례문 안쪽에 분감이 있고 또 용산에는 강감이 이렇게 기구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기능을 했었던 것이 용산 일대의 창고를 관할했었던 강감이 되겠고, 이것이 가장 늦게까지 존속을 해오게 되었는데, 그렇게 된 이유는 용산 나루 자체가 조선 팔도에서 들어오는 이 조운선의 정박이 바로 이곳에서 이루어졌던, 그래서 물류의 중심지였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대동법이 실시되고 난 뒤에 선혜청의 별고뿐만 아니라 호서창, 호남창, 영남창 등 각 지역에 따른 창고들이 증설이 되게 되었고, 그에 따라서 이 군량미와 군수물자가 관리가 되었던 곳이 바로 이 용산 지역이 되겠고, 그 중에서 이 만리창이 어느 창고보다 뒤늦게 설치되었기 때문에 신창이라고 불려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효창공원이 있는 효창원이 있고요. 자, 이곳이 이제 마포 지역이 되겠고, 이 지역이 공덕동 지역이 되겠습니다. 공덕정에 어, 흥선대원군이 말년을 보냈었던 소위 아소정이 이곳에 있다는 것을 위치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이 기찻길이 바로 경의선 중에 용산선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 서강역, 동막역, 그리고 도, 이 공덕역을 거쳐서 용산 쪽으로 가는 바로 그 다음 역이 지금의 효창공원역쯤에 해당이 되는데, 바로 요 위치에, 요 위치에 당시에 만리재 고개가 있게 되었던 거고요. 바로 이 만리재 고개로 이어지게 되었던 것이 바로 지금 보이시는 용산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용산선이 예전에 있었던 곳이 지금은 이렇게 공원화되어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경의선 숲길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지금의 효창역에서 공덕역 사이가 바로 이 새창고개 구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효창묘라고 하는 곳은 여러분들 그 정조가 사실 그 자식 복은 많지 않았죠. 그래서 어린 왕세자를 세자로 다섯 살 된 어린 왕세자를 결국 일찍이 책봉을 했는데 이리 죽는 바람에 그게 바로 문효세자죠. 그래서 묘를 쓴 곳이 바로 효창묘가 되겠고요. 바로 이 효창묘가 원래 있다가 이장을 하고 난 뒤에 지금 효창공원 내에 삼이사 묘역이 있는 자리가 바로 효창묘 자리가 되겠고요. 특히 이 자리 자체가 지금 이 새창고개라고 하는 당시에 중요한 유통 경로였기 때문에 일본군도 이 효창원을 굉장히 중시했었던 이유가 그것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바로 이 만리창 지역에 일본 연합 혼성여단이 주둔하게 되었던 것도 그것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갑오농민전쟁 당시에 만리창에 주둔했었던 바로 일본군의 모습을 여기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런 의미에서 새창고개, 이 만리창이 있었던 새창고개라고 하는 것이 조선 말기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아주 중요한 교통상의 중심에 있는 곳이 바로 새창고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효창역과 효창공원역과 공덕역 사이에 있는 고갯길로 불렸던 새창고개에 대해서 오늘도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